박근혜 대통 탄핵을 주도한 세력이 김무성, 유승민 등을 포함한 한국당내 세력인데 자신들만 가지고는 탄핵불가로 판단한 이들이 맏형격인 박지원에게 요청하여 탄핵이 순조롭게 이뤄진 것으로 판단하고 있지만 제 개인 생각으로는 그 뒷배경에는 김정은의 특별지시가 있었지 않았겠나 라는 의심이 듭니다. 물론 나중에 다 밝혀질 역사적 진실이지만 지금 당장 알 수 없기에 답답하고 재계 일, 이 위 총수인 이재용 부회장, 구본무 회장의 진술만 보더라도 탄핵 세력이 얼마나 집요하게 작전을 폈는지 감이 잡힙니다. 그리고 중앙일보 그룹의 홍석현이도 모종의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확신하며 그는 지금까지도 미련을 버리지 못한 내각제에서의 초대 책임총리하고 싶어 환장한 놈입니다. 가끔씩 뜬금없이 내각제를 주장하는 김무성이나 기타 정치건달들은 모두가 홍석현이 주도하고 있는 여시제 핵심 회원들입니다. 사삼 사건을 좌익들의 피해자 코스프레에 치가 떨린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십팔 일 북제주군 조천읍에서 육순이 넘은 경찰관의 부모를 목졸라 죽인 후 사지를 절단했고 임신 육 개월 된 대동청년단 부인을 배를 갈라 아기를 꺼내 빨랫줄에 널어 죽인 만행을 저질렀다. 이뿐만 아니라 사월 이십일에는 임신한 경찰관의 아내를 배를 갈라 쳐 죽였으며 이틀 후인 사월 이십이일에는 경찰관의 아버지를 때려 죽인 후 사지를 절단하고 임신한 그 누이를 산채로 매장하였다. 오월 십구일에는 제주읍 도두리 마을 부녀자 열한 명을 잡아다가 빨치산 오십여 명 집단강간을 하고 총건과 죽창 일본도 등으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젖가슴을 도려내고 음부 배볼기 등을 찔러 숨이 넘어가기 전에 전부 생매장을 하는 등 애 외에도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만행을 저질렀는데 일어난 사삼 사건 추모에 간 석열이를 보면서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다. 올바른 사실을 모르는 젊은 청년들은 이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 나라의 앞날이 걱정된다. 이러한 석열이의 형태를 보는 석열이를 지지한 인간들은 올바른 지각을 가지고 사는 것인지 묻고 싶다.
언제 가야 그 버릇 고칠 건데? 글 한자 쓰기도 힘이 들지만 너무 답답해서 몇 자 쓴다. 박근혜 대통령이 병원에서 나온 지 일주일인데 그 사이에 대구 거취 문제, 윤취임식 참가 문제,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 문제로 말들이 많다. 입 가진 놈은 모두 제 생각만 고집하며 박통을 흔들어댄다. 이건 오천만이 모두 박근혜는 내 생각대로만 행동하고 발언하라고 하니 도대체 어쩌자는 것인가? 한마디로 박통을 가르치려고 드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 그런데 가만 보면 박통을 위하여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자들이 오히려 더한다. 문재인 김정숙의 사치와 역적행위에 대해서는 찍소리도 못하던 자들이 가족도 재산도 없이 홀몸으로 사는 여인이라 해서 이렇게 마구 흔들어 대는 꼬라지가 참으로 가관이다. 자기들은 뒤에 숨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감옥에서 오 년을 썩은 힘없는 여인을 이용해 먹으려고 온갖 지랄들을 다한다. 박통을 이용하려면 그렇게 뒤에서 시비하고 흔들어대지만 말고 우선 그를 믿고 힘을 키우도록 도와주라. 유영하가 밉다고 박통을 흔들지 말라. 유영하가 의심스러우면 당신들이 대신 박통 곁에서 보좌를 하라. 유영하가 의심스러우면 뒤에서 헐뜯지 말고 당신이 출마를 하라. 만약 유영하가 대구시장이 되어서 박통의 밑거름이 될지 누가 알겠나? 혹시 박통을 출당시킨 홍준표가 대구시장 되기를 바라는 것인가? 좌파인 윤가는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자들이 유영하의 대구시장 출마를 반대하는 이유가 뭔데? 그리고 윤이 취임식에 박통이 가든 말든 그것 역시 본인에게 맡기라. 그 문제를 가지고 가라. 가지 말라 하며 박통을 가르치려 들기 전에 우선 박통의 모든 권한과 집과 전관예우까지 박탈하여 대통령 연금마저 받지 못하게 만든 자들부터 단죄함이 옳지 않겠는가. 윤석열은 먼저 박통의 모든 것을 제자리에 되돌려 놓고 박통을 만나라고 압박을 하는 것이 국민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겠는가. 이건 일의 순서도 모르고 박통을 가르치려고만 들지 말라. 대구 사저 문제도 그곳에서 나오라는 둥, 돈을 모금해서 박통집을 마련해주자는 둥 어리석은 소리 하기 전에 억울하게 압수당한 그의 집을 그대로 돌려받도록 뭉쳐서 투쟁함이 옳지 않겠는가? 이제 박통이 그 집에서 나오면 어디에 갈 텐가? 노숙자가 되라고? 그러는 사람들이 자기 집 한 칸이라도 내어주고 그런 소리를 해보라.
그리고 국민이 돈을 모아서 주면 박통의 마음이 편할 것이며 그가 그 돈을 받겠나? 또 모금한 돈으로 집을 마련한다면 그 돈은 법적으로 안전한가? 또 좌파들은 얼마나 박통을 헐뜯겠는가를 생각이나 해봤는가? 진정으로 박통을 생각한다면 그를 가르치려 들기 전에 모두 뭉쳐서 그가 빼앗긴 권리와 재산을 되찾도록 도와주라. 그리고 우선은 박통을 믿고 맡겨보라. 자기 자식들 하나도 바로 못 가르쳐서 나라를 망친 인간들이 남을 가르치려는 데서는 모두 도사들이다. 이건 모두 제 잘났다고 가르치려만 들고 몸을 숙이고 서로 양보하고 단합을 못하니 보수가 이 모양 이 꼴이 됐음을 아직도 모르겠는가? 나도 무식한 놈이지만 돌아가는 꼴이 너무 답답하여 횡설수설해보았다. 나를 차단하거나 욕을 하는 건 자유에 맡긴다. 많은 사람들이 반역 언론의 비호에 녹아나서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현행 팔십칠 헌법이 헌법 정신을 결정적으로 훼손한 것은 오구 보궐대선이었습니다. 현행 헌법은 오 년 단임제를 명시함으로써 헌법이 보는 한국 대통령은 특별한 사유로 인해 대통령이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매 오 년마다 새로운 사람이 하나씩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구 보궐대선에서 당선된 사람은 전임자의 잔여 임기 동안만 대통령이어야 하는 것이 헌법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보궐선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보궐선거의 문자상의 뜻이기도 합니다. 개 돼지들과 언론이 나서서 박 대통령의 잔여 임기 일 년 사 개월을 묵살하고 문재인 정권의 임기를 그 시점으로부터 새로 오 년으로 만들어버리니 대한민국 현행 헌법 정신이 이미 결정적으로 훼손된 것입니다. 이는 헌법뿐만 아니라 법치주의의 정신도 결정적으로 훼손한 것입니다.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이때 이미 대한민국은 절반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박 대통령은 당시 탄핵 정변의 와중에서 목숨을 걸고 삼 차에 걸친 대국민 성명을 통해 하야 거부의 뜻을 명료하게 밝혔는데 박 대통령이 아니라 다른 어떤 대통령이라도 그런 상황에서 정신이 제대로 박혀있다면 결코 하야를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나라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깨부수려고 그 연장선에서 박 대통령을 제거하기 위한 방편으로 반역헌재가 뚱딴지 같은 월권적 파면 선고를 한 것입니다. 하야를 거부하니 파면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목숨이 경각에 달렸음을 느꼈을 박 대통령이 보인 결단과 용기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
서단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노회한 반역 언론이 야합하여 입을 맞추어서 신임 문가 정권의 임기가 박 대통령의 잔여 임기냐 새로 오 년이냐 와 같은 핵심적 문제에 대해서 학자 A는 잔여 임기라 한다. 전문가 B는 새로 오 년이라 한다. 라는 식의 보도를 함으로써 건전하고 정당한 여론의 형성을 막는 한편 오월 구일 보궐선거가 끝나기 무섭게 약속이라도 한 듯 그들이 보도하던 오구 보궐대선 이란 단어를 오구 대선으로 동시에 바꾸어 보도하기 시작합니다. 보궐 의 뜻조차 확실하게 이해 못하는 현재의 한국 주류 세대의 무지함을 나타내기도 하는 것이 탄핵 정국인 것입니다. 눈에 쉽게 보이지는 아니하지만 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을 보이기는 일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토양에서 박 대통령의 복귀가 법치의 회복이고 법치주의의 회복이며 침몰하는 자유대한민국을 복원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할 때 그 뜻을 알아듣는 사람이 무척 적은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할 것입니다. 박 대통령과 함께 없는 사실 있다고 말 못하는 강직함으로 인해 반역 세력의 어거지로 수모를 겪었거나 겪고 있는 최서원, 우병우 등이 본인의 의지에 관계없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탱하는 마지막 삼 대 기둥이라는 뜻을 못 알아듣는 것도 어쩌면 당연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미 얽힌 실타래가 되어버린 유린당한 한국헌법은 삼 구 대선을 통해 새로 대통령을 만듦으로써 더욱 얽힌 실타래가 되었습니다. 상기와 같은 내력으로 진행된 삼 구 대선을 깡패와 망나니의 한판 승부로 표현한 바 있었지만 망나니가 선수를 잡은 형국이 되었습니다. 헌재 파면 선고는 무효, 이를 근거로 한 대통령 선거도 무효, 문재인 당선도 무효, 그 뒤를 이은 윤석열도 무효, 모조리 무효, 박근혜 대통령 복귀해야 함.
안녕하세요. 네, 허허, 네, 화이팅입니다.